안녕하세요. 따라쟁이 카피캣입니다. 매주 로또 명당을 찾아다니면서 행운을 쫓던 여정을 정말 아쉽지만 오늘을 마지막으로 막을 내리려 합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이 시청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마지막을 장식할 로또 명당은 대한민국 로또 1등 최다 당첨점인 바로 노원스파입니다. 주소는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 666-3. 이곳은 무려 1등 54번, 2등 247번이라는 엄청난 기록을 보유한 곳입니다. 마지막인 만큼 최고의 명당에서 유종의 미를 거두고 싶었습니다. 자, 그럼 로또 명당 마지막 영상을 위한 자동 25게임을 떨리는 마음으로 구매하였습니다. 이곳에선 어떤 행운의 번호들이 나왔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로또 명당 자동 번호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이번주 행운의 번호를 참고하셔서 여러분께서도 꼭 대박의 행운이 찾아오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동안 COPY CAT 로또 명당 영상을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조만간 새로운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